독립운동가 권기옥 1949년 귀국하였으며 국회 국방위원회 전문위원이 된 권기옥은 공군의 어머니로서 한국 공군 창설의 산파 역할을 했다. 남편 이상정이 해방 직후 뇌일혈로 갑자기 사망했다. 올바른 역사 기록에 대한 신념으로 1957년부터 1972년까지 한국영감을 발행한다. 1966년에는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출판인으로 언론에 소개되기도 했다. 1975년에는 대한민국의 모든 젊은이가 내 자식이고 그 길을 하는 젊은이들을 키워내고 싶다는 소망으로 전 재산을 장학사업에 기탁했다. 1966년부터 1975년 한중문화협회 부회장을 역임하고 1968년 대통령 표창을 받기도 했다. 1977년 대한민국 건국 훈장 국민장을 받았다. 서울 장충동의 낡은 목조 건물에서 여생을 보내다가 1988년 4월 19일 88세의 나이로 사망하여 국립묘지 애국지사묘에 안장되었다. 2003년 8월 국가보훈처 8월에 독립운동가로 선정되었다.